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오늘은 신규 악세사리를 리뷰할 건데요. 오늘 이번 주에 나온 악세사리는 바로바로 코볼트 메이스 그리고 아테슈 스피어 골드가 있네요. 우선 가볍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뽑고 바로 리뷰 들어갈게요. 출발! 빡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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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열기! 그렇죠! 코볼트 메이스! 겟! 해줍니다. 자, 그리고 폐하 크림슨 그게 마일리지 100개인데, 아, 딱 3개 남았네요. 좋습니다. 좋아요. 이 정도? 아, 10개 까버립시다. 그냥 솔직히. 한 개 서비스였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가볍게 뽑아 좋네요. 나머지 마일리지로는 메달샵 가서 보급상자 누르고 구매해주시면 깰꼼! 바로 카트. 좋았어. 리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바로 코볼트 메이스부터 리뷰할게요. 우선 수인 캐릭터에 끼면은 변신 시에 all stat이 플러스가 있긴 한데 무한 콤보가 있다 해가지고 골렘의 size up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우선은 7시 방향 보시면 알다시피 이런 식으로 제가 피격을 당하면은 변신하게 됩니다. 100%가 참 변신이 되고요. 지속시간은 무한입니다. 하지만 변신 후, 변신 전, 뭐 기술은 다 똑같기 때문에 우선 뭐 가볍게 변신 전부터 보여드릴게요. CCC 베어버리는 기술이에요. 그리고 XX 맞추고 띄우기, 그리고 대시 C, 그리고 대시 X, 그냥 뭐 평범한 악살입니다. 그리고 점프 X는 모으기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ZC, ZC를 맞추면은 이런 식으로 코볼트 결정석이란 게 생깁니다. 이 결정석이 약간 반짝반짝 빛날 때 제 게이지가 차죠. 그래서 이렇게 막 소환을 해놓고 기다리면은 제가 각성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강제 각성도 돼요. 자, 일단 변신 후랑 변신 전 똑같아요. 스텝 변화 빼고는 이런 식으로 다 똑같고요. 그리고 ZC 기술에 하단이 생깁니다. 그리고 결정석을 제가 수시로 부술 수 있어요. 원래 각성전에는 못 부시는데 각성후는 이렇게 제가 부술 수 있습니다. ZX 상단 판정이고요. 예를 들면은 대시 X 후에 ZX 이런 식의 콤보가 돼요. 그리고 점프는 이렇게 내려 찍습니다. 그리고 결정석을 부술 수도 있고요. 콤보가 뭐 있더라?
예를 들면은 대필, ZX, 점필 이런 식으로 콤보가 돼요. 이쁘죠? 그리고 대시 필살기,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그냥 대필을 쓰면은 여기 관통을 합니다. 가드 가능하고요. 만약에 상대가 가드를 한다. 그럼 XC를 한 번 더 눌러줄 경우 이렇게 가드 불가 기술로 상대 가드를 뚫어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필살기는 그냥 연락에 패다가 메이스 5개 소환하는 기술입니다. 우선은 이게 기본적인 악살이 그건데 이 악세사리에 무콤이 있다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골렘의 size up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거 어차피 변신하면 크기 똑같지 않냐? 왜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대시 X, ZX, ZX 이게 무컴이 된대요. 근데 무컴 지금 조건이 좀 애매한 게 타이밍이래. 오케이. 이게 조금 타이밍이 있다는데 첫 타 맞추면은 이런 식으로 와이드보어 무컴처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낮게 맞추면은 땅에 떨어지는 게 짧잖아. 이런 식으로. 뭐해? 뭐야, 넉백 있네? 사기네? 뭐야, 넉백 있었어? 근데 이거 size up 왜 하는 거야, 그러면은? 어차피 변신하면 크기 똑같잖아. 아니, 근데? 똑같잖아. 맞네. size up 왜 하는 거야? 그냥 배기가 하는 게 낫지 않아요? 한번 성공해보자. 힘들어. 처음 하면 쉽대요, 나머지. Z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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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X도 된다고요? ZC. 오! 야, 야몬이 똑똑해졌어! 야, 야몬, 똑똑하다. 확실히 대학교 다니니까? 아, 근데 좀 아깝다. 이거 될 것 같... 일단 무컴은 좀 연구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아직은 힘드네요. 그리고 size up은 아니고, 그냥 배기강 해야겠다. 자, 그리고, 네. 아테슈 스피어 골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기존의 아테슈 스피어랑 거의 똑같다 보시면 되는데 성능이 조금 강화됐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이 이쁘게 됐죠. 이렇게 약간 어우 진짜 이쁘다. 우선은 변화되는 기술 CCC 3타 밀어치기, 그리고 대시X 논에 맞춰야지 띄우는 건데 안 맞춰도 파생기 나가게 했고요. 그 다음에 ZC 2타 밀어치기, 그리고 ZX를 쓰면은 이 지속적으로 감소되는 HP, 이거 효과가 절반밖에 안 줄어들게끔 고쳤고요. 반대로 ZX를 쓰면은 HP 회복이 2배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보라색 상태일 때는 all stat 플러스 1도 있어요. 그리고 점필 상단 판정 엄청 좋아졌고요. 필살기 슈퍼아머의 뒤로 날리기 판정입니다. 그리고 대시 필살기가 범위가 좀 넓어졌어요. 화염 버전을 보면 좀 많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점필로 뭐 콤보도 돼요. 기존의 아테슈 스피어 자체도 좋은데 이런 식으로 좀 더 이쁘게 했으니까 뭐 저런 좋네요. 이런 식으로 콤보도 돼요. 근데 조금 늦게 맞춰야 되네. 보통 시동기는 이제 대필인데 조금 타이밍이 해보시면 좀 알 거예요. 조금 애매합니다. 조금 애매해. 아무튼 이렇게 아테슈 스피어 골드였고요. 그럼 바로 실전편 가도록 하겠습니다. 흐쟁님, 점필 윗범위 존나 늘어나서 독상태에서 대필 쓰자마자 점필 쓰면 3타만 한다고요? 예? 이게 맞아요? 한 줄도 안 해? 3타가, 아, 이게 맞다고. 와, 개세다. 자, 아무튼 이렇게 아테슈 스피어였고요. 바로 실전편 가져왔습니다. 끽!